이리디움이 아직까지 뭐 이리디움의 그런 비즈니스를 완전히 완전히 이제 뭐 먹어버릴 수는 없을 것 같아서 당분간은 이렇게 주가가 좀 유지가 될 것 같긴 하지만 스타링크가 지금 인공위성을 띄우는 속도를 보면 굉장히 무서운 속도인데 앞으로 이리디움에 영위하고 있는 비즈니스를 잠식해 나아가지 않을까라는 약간 조금 우려가 됐습니다. 참고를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는 뭐냐면 버라이즌, AT&T, 아까 티모바일 이제 말씀을 드렸지 않습니까? 물론 얘들이 가지고 있는 그 주파수대가 이번에 에코로부터 인수했던 주파수랑은 조금 다르긴 합니다만 어쨌든 얘네들이 앞으로 좀 영향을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개인적으로 해봐서 이런 거 좀 참고하시라고 표를 좀 만들어 왔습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만약에 이제 앞으로 스타링크가 점점 더 이제 정말 인공위성이 많아져서 지상망 없이도 휴대폰에 직접 5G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, 원활하게 제공할 수 있는 시점이 온다면 통신사들이 정말 돈을 많이 들여서 설치한 기지국 인프라의 경제 우익